With each sip from your lips, you're kissing me dizzy. I fight for composure, but what fun would that be?
죄송하다는 말씀을 농민을 대변하는 농업 경영인에서 약 한 30년 동안 생활을 해봤고, 또 이 지역 녹천 지역 발전을 위해서 새마을운동이라는 그 틀 속에서 뭐 겹치기도 합니다만은 한 30년 생활을 해봤고, 민주평통이라는 단체도 이끌어봤고, 뭐 두루 걸쳐서 해봤습니다만은 언론은 가장 어둡습니다. 또 저하고는 연인 없습니다. 하나 사회 활동을 하면서 많은 매체들의 언론을 또 접은했습니다. 접할 때마다 느끼고 있습니다만은 언론이 살아야 이 사회가 살고 서민들이, 약자들이 어깨를 흔들면서 활발하게 살 수 있지 않겠냐, 이런 생각은 제 나름대로 늘 해보고 왔거든요. 그래서 아마 오늘 이 회장직도 수락하게 된 게 한 부분이지 않겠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김영진 전 회장님, 이제 뭐 제가 회장직을 수락을 하니까 전열을 붙어야 되겠죠. 엊그제까지만 해도 회장직을 맡으셨는데 그분은 감히 우리가 제 입장에서 김영진 회장 직함을 말할 수 있는 이치는 아닙니다. 정치적이나 사회경제, 문화에서 어떤 부분 하나 빠짐없이 두루 갖춘 실력자이십니까? 우리 K채널을 맡아가지고 지금 대한민국의 언론체계에 여기까지 이끌어오신 것도 대단한 능력이, 소질이 있어서 맡아주셨지 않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감히 그분 후임으로 제가 회장직을 맡아가지고 정말 우리 K채널에 제일 먼저 실망을 시켜드릴 수 않는 능력이 있는가? 제 스스로 자문자문해도 대답을 해도 아직 그렇다, 할 수 있다, 이 자신감이 없거든요. 그러나 오늘 여기 자리에서 마이크를 잡은 이 순간부터는 자신감을 가지고 우리 K채널이 어디 가서든지 뒤떨어지지 않고 부끄럽지 않고 남의 손가락질 받지 않는 그런 단체로 거듭날 수 있도록 이끌어봐야겠다는 자신감을 얻습니다. 왜냐? 여기 계신 여러분들의 힘입니다. 바쁘심에도 불구하고 여기까지 오셔서 축하를 해주신다고 시간을 할애해 주신데 감히 내가 답을 어떻게 보답을 해드릴 것인가? 여러분들이 저에게 축하한 만큼 실망을 시켜드리지 아니해야 되지 않겠냐?
이 자리가 무겁다, 번거롭다 하는 것은 하나의 사치스러운 변명으로 생각을 하고 지금 이 순간부터는 우리 K채널 가족들과 힘을 합쳐서 열심히 뛰어볼까 합니다. 몽골의 속담에 의하면 혼자 가면 빨리 간다 했습니다. 그러나 멀리는 못 간다 했습니다. 우리 K채널 가족들이 서로 머리를 맞대고 어려움을 같이 의논하고 이 사회의 바른 정의의 정피를 자랑할 수 있다 하면 어깨 동무하고 힘을 합치면 우리가 목적하는 대한민국의 미래 밝은 문화상을 갖춰줄 수 있지 않겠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K채널이 꼭 그 목적을 위해서 목적지에 갈 수 있도록 같이 어깨 동무하고 열심히 뛰어보려고 하는데 우리 가족들 저와 힘 실어주겠죠?
네.